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이게 웬일이에요? 저희 집 걸이대가 이렇게 통통 비어 있답니다. 지금 비보약을 맞기 위해서 어제 저녁에 바깥으로 다 나간 저희 집 걸이대랍니다. 하나도 없어요. 제가 어제 남편이랑 둘이서 저녁에 다 내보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집 걸이대에 다육이들이 거의 다 나가고 없답니다. 중간중간 제가 큰 아이들, 큰 화분들만 제가 이번에는 다 바깥으로 내보냈거든요. 비보약 마치느냐고요. 그랬더니 저희 집 두 번째 칸에 있는 걸이대들이 이렇게 비어 있답니다. <laughs> 제 저면관수 통도 여기 그냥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비 온 뒤여서 그런지요. 이렇게 뭐라 할까요? 청명하다 할까요? 그냥 새싹들이 파릇파릇하고 단풍나무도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깨끗한 그런 아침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습을 그냥 혼자 보기 아쉬워서 우리 다육맘들이랑 같이 공유해 보도록 이렇게 카메라를 열었답니다. 네, 비보약을 마치기 위해서 예쁜 우리 다육이들을 바깥으로 다 내놨어요. 한번 비보약을 마치기 위해서는 정말 너무 힘든 과정이 필요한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다육이를 위해서 이까짓 것 수고는 아낌없이 헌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비를, 저희는 하우스여 가지고 잘 못 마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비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아이들을 다 이쪽으로 내다 놨어요. 그랬더니 송화가루가 엄청 많이 묻어 있었는데 깨끗이 예쁘게 세수를 싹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이들이 더 한결 예뻐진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한번 보세요. 지금은 아침 6시 20분이거든요.
제가 요 미니벨을 키웠는데요. 한참 이렇게 오므려 있더니요. 저면관수하고 오늘 이렇게 비보약을 딱 맞췄더니 이렇게 얼굴을 저를 쳐다보면서 빵긋 웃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활짝 폈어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네요. 지금 물을 한껏 먹어가지고 다 잎장 잎장 사이에 물이 가득 차 있네요. 우리 퍼플 딜라이트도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이렇게 카메라를 들여대니까 당인이랑 당인금이 어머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아주 그냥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에 야곱세니 금. 이게 로라인데 아우 로라도 너무 예뻐요. 저희 집 레티지아인데요. 레티지아가 색감이 빨갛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공간이 부족해 가지고요. 저희 우물 거기 모타 위에다가도 이렇게 다 올려놨답니다. 그래서 여기는 창 종류 아이들을 이렇게 한번 놔봤습니다. 루돌프고요. 에케몬스톤. 아우, 에케몬스톤 좀 보세요. 그 다음에 흑장미, 원종해보니. 이거는 아사도라예요. 아사도라. 아사도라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저희 두 번째 흑장미도 이제는 정말 자기가 흑장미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실로니카.
이 아이는 샤이닝 펄. 이 크림티. 원종 복랑금. 너무 예쁘죠? 색감이 이게 허니핑크예요. 허니핑크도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사랑스럽답니다. 살금인금. 아유, 우리 화이트 그린이. 오늘 화이트 그린이가 하얀 분이 <laughs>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지 약간 그러네요. 그래도 사랑스러워요. 여기는 사라보니. 사라보니 손톱 좀 보세요. 손톱 좀 보세요. 정말 자기의 아름다움을 가시하고 있지요. 요거는 비안트예요. 비안트가 화분이 작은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꽃대를 물어주었는데요. 꽃대도 튼실하고 정말 너무 예뻐요. 그래서 아직 제가 잘라주지를 못했답니다. 요거는 황홀한 연꽃이에요. 황홀한 연꽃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자구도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다크 누브라. 색감이 아주 예쁘죠? 근데 이게 지금 옆에서 아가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볼라레. 저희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황홀한 연꽃 두 번째 아이예요. 황홀한 연꽃이 이렇게 크답니다. 이거는 청성민. 코끝을 아주 분홍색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저희 예쁜 당인 두 번째 아이예요. 색깔 좀 보세요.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저희 집 쪼꼬미들은 아직 비보약을 못 맞췄어요. 그래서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제가 오늘은 큰 거 마치고 내일 다시 요 아이들은 비보약을 한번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분갈이 못한 우리 도테랑 이거 좀 보세요. 색감들이 지금 너무 날씨가 좋아서 예쁘답니다. 저희 집 통통 비어있는 걸이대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제 저는 다육이 다른 영양제를 쓰지 않고 이렇게 빗물을 받아서 아이들을 준답니다. 근데 이렇게 송화가루가 많이 날려 있지만 요거를 싹 제거하고 요거를 잘 보관해서 이제 요거로 우리 예쁜 다육이들 물 주려고 합니다. 다 정리하고 저희 집 걸이대입니다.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행복하세요.